안녕하세요. 경북 안동 삼신당 금보살입니다.
선생님, 그런 말 있잖아요. 뭐 훌륭한 남편 옆에는 훌륭한 와이프가 있다. 뭐 이런 말 <laughs> 진짜일까요?
No, no.
아니에요. 그러면은 뭔가 여자라도 남자같이 막 본인의 길을 개척해야 되는 사주가 있잖아요.
그치.
그런 분들은 높은 다른 여자보다 다른 그런 여성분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갈 확률이 조금 높을까요?
사주팔자라고 사주는 내가 갖고 태어나지만 팔자는 내가 노력해서 바뀐다 그러잖아.
음, 음, 네.
응.
그러면은 모르는 거네요, 그건. 진짜 높은 자리로 갔을,
그건 그 사주에 내가 아무리 있잖아. 내가 이제 사주에 간이 있어.
네.
간이 있으면은 이제 나라에 녹을 먹는다는 이제 그런 간이 될 수가 있고, 아니면 맨날 있잖아 깜빵이나 경찰서 들어날락거리고 맨날 재판 받아야 되는 그 간으로 풀릴 수도 있고, 사주에 있잖아 다 있다 해가지고 그게 있잖아 다 내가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
어, 어, 아, 있다고 다 되는 건 아니구나.
내가 이제 이 자리에 앉아서 점을 받는 결과 그렇더라니까.
음, 아, 알겠습니다. 이분도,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실 수 있을지 한번 봐주세요.
응. 아휴, 왜 한숨부터 나오냐. 응? 여자라.
네, 여자입니다.
아이고, 이걸 보는데 있잖아. XS 머리 꽃 달고. <laughs> XS 머리 꽃 달고, 그거 먹고, 그 노래 그거 먹고, 그거 먹고, 누구냐, 누가 또 할 일 없이 먹고 돌을 던지느냐 하는 노래 안 하니.
응. 돌을 던지자 이 노래인가요?
아니, 그 먹고, 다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왜, 누구냐 할 일 없이 돌을 던지느냐, 네 무심코 니한테 돌멩이 던진 거 갖고 내가 맞아 뒤질 뻔했다고 하는 노래가 있어.
뭐지? 응. 어, 네.
그 노래가 나온다.
어,
돌멩이 잘 던지는 갑다, 야. 막 수시로 막 이들도 막 돌팔매질을 잘하는 모양일세.
어,
뭐 딱 사주를 딱 보고 하려고 하니까는 XX 머리 꽃 달았고, 돌을 잘 던진다 그러는 거 보니까는 막 돌팔매질을 막 억시로 잘하는 모양이다. 막 마구대고 막 잘못하면 있잖아.
네,
깨구리 왜 그 던진 돌에 깨구리 맞아 뒤진다 그러잖아.
네.
그런 식으로 뭔가 모르게 지금은 이 사주를 딱 봤을 적에 이 사람은 있잖아.
완전 강기가 강기 같잖아. 완전 있잖아.
오,
막 한 번 눈깔이 삑 돌아보면 있잖아. 물불을 안 가리는 사주야. 성향도 나폭하고 못됐어.
아, 아, 네.
지쪼대로 다 해야 돼. 자기가 강해. 나를 따르라. 안 그러면 너 뒤져. 너 복종해. 복종 안 하면 난 너 지금 밟을 거야. 이런 식으로 대단해.
어, 어,
엄청 대단한 성격을 갖고 있어. 그리고 왜 이런 성격이 눈 확 돌아버리면은 뭐라 그래야 되지? 진짜 물불을 안 가리는데 그 앞에 것만 생각하지 멀리, 멀리 했잖아. 이러잖아. 생각을 안 하는 거야. 눈이 확 딱 돌아버리면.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있잖아. 사고를 쳐놓고 수습하기가 바쁘지.
아,
그러니까 말도 이렇게 좀 이쁘게 해야 되고 말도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나이에 근데 뭔가 모르게 말도 필터링이 안 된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냥 지 쪼대로야, 지 쪼대로.
오.
너 말 안 들으면 뒤져. 너 나 따라야 돼. 뭐 이런 식으로.
한 성격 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
못돼 처먹었어. 또 누구야. 또 아이고 참나 말 이쁘게 해야 된다.
<laughs> 왜요?
어? 말 이쁘게 욕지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갑자기 <laughs> 느낌이. 네가 자꾸 그러니까는 말도 이쁘게 해야 되고 욕지거리도 하면 안 되고 이러셨어요? 저러셨어요? 하면서 그래야 될 것 같은 그런 싸한 분위기는 또 뭐로? 어?
어,
나 잘못하면 또 먹고 돌패면 내 두드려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 뭐 그 짱돌 날라가는데 잘못 맞으면 뒤지는데.
이분이 그러면 뭐 못됐다 뭐 하셨잖아요. 그러면 자기의 앞길에 뭐 거슬리는 건 뭐 다 없앤,
그러니까 <laughs> 아, 진짜 갑자기 이렇게 말이 조심스러운데 니 공산당 알지?
네, 그런 느낌이에요.
응.
아, 쥐도새도 모르게 막.
그냥 공산당. 우리 동장님이 와서 공산당 그러고 가. 공산당.
오. 그러면 이분은 뭔가 자기가 뒤에서 조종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하시는 걸 좀 더 좋아하시는 분일까요? 아니면 자기가 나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일까요?
너는 어느 거 어디 거 말도 발음도 꼬여갖고 말도 안 나는데 너는 어느 거 같노? 조정이라 나를 따르라.
어, 좀 나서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긴 해요.
맞아.
어,
응. 조정은 성격상 안 맞아.
어, 그래요?
응.
왜요? 본인이 뭔가, 뭐랄까, 있어야 돼요?
내가 낸데 자기가 강한 사람.
음, 음,
나서기를 좋아하고, 그냥 내가 이제 만약에 이제 뭐 내 신랑이 있잖아 조금 잘 나가. 넌 내 신랑 잘 나가면 나 그냥 내 신랑이 잘 나가니까 자기도 덩달아 잘 나가는 거야.
네. 어,
그러니까 내 신랑 백을 믿고 이 사람 설치는 거지. 내 신랑이 이렇게 잘 났고 잘 나가는데 너네들이 감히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음,
좋아려. 딱 이거지.
어, 그럼 내 신랑을 빛나게 할 그런 사람보다는 내 신랑이 잘 나가니까 나도 덩달아 잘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신랑 얼굴을 빛내기보다는 신랑 얼굴에 좀 먹고 똥물을 끼얹을 <laughs> 그런 게 좀 많다고 보여.
맞아요. 논란이 좀 있으셨는데 그러면 그런 논란들도 본인의 그런 욕심 때문에 비롯된 거겠네요.
욕심 엄청 많은 사람이야.
어, 어, 그렇게 욕심이 많으셔서 실수도 잦아서 논란도 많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 앞으로도 그런 실수 때문에 그런 남편분에게 해를 끼칠 수도 있을까요?
욕심이 끝도 한도 없어. 물론 지금은 조용하지만 뭔가 모르게 지금 많이 근지럽다.
음.
<laughs> 입도 근지럽고 몸도 근지럽고 뭔가 모르게 많이 근지럽다.
아, 아, 그럼 지금,
벌써 빨리 나가야 되는데 시간만 가기 기다리고 있다.
아, 뭐, 중요한 시기시긴 한데, 그런 것 때문에 그럼 좀 참고 계시다고 보이시는 거예요?
지금 왜 그 뭐고 호랑이가 발톱 감춘다 그러잖아요.
네,
지금 잠시 잠깐은 발톱을 감췄는데 뭐 좀 있으면은 또 좀 시끄러울 일도 있을 거야.
네. 아, 이분 때문에요. 어, 혹시 그러면 이분이 그렇게 성격이 못된 거면은 그 주변 사람들도 그런 성격을 다 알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율 잘 맞춰줘야 되지. 돌멩이 안 맞으려고 하면.
뭐, 그런 인간관계에서는 뭔가 어때 보이세요? 이분이?
그냥 지 말 잘 들으면은 잘해주는 거고, 지 말 안 들으면은 돌멩이 맞는 거고 그런 거야.
어, 그런 것 때문에 뭐 트러블이 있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트러블이 왜 없겠어. 있지만은, 무모화 시키는 거는 1등이라 그래.
아, 1등이세요?
무모화는 1등이라 그래.
그러면은 지금 조금 제가 보기에 엄청 높은 자리에 계신 것 같은데 뭔가 과거보다 지금의 운이 좋아서 그런 자리에 올라가신 걸까요?
<clears throat> 운은 올보다는 내년이 더 좋아.
아, 진짜요?
운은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좋아.
오,
운으로 따지자 하면. 근데 이 운도 아무리 좋아도 있잖아.
네.
이게 있잖아. 한 끗 차이로 있잖아. 꺾여서 있잖아. 악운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
아, 그 큰 운이 다 역으로.
역으로, 역운으로, 나쁜 운으로 운기가 바뀌어서 들어올 수도 있어.
어, 그럼 이분은 행동을 조심해야겠네요. 그렇게 되지 않게.
그런 거는, 조금 많이 이렇게, 이 사람은 언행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나를 낮추고 좀 조심을 조금 하면은 괜찮은데, 근데 이 사람 성격상, 성향상 있잖아.
네. 네.
그게 잘 안 돼.
아, 낮추고 그런 게 안 돼요. 그러면 이분은 그런 게 잘 안 되시는데 그걸 다 무마하실 수는 없잖아요, 이분도.
그러다 보면 이제 또 구설 터지는 거지 뭐.
아, 그렇게 하나씩 터지는 게,
시끄러운 기고. 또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또 한번 해야 되고.
아, 이분 되게 이거 높은 자리는 그런 게 이미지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그치.
본인은 그런 거 신경 안 쓰세요?
난 갑자기 자꾸 네가 이걸 이 사람을 자꾸 묻는데 갑자기 전 영부인님이 생각이 나네.
네. 아, 그분도 김씨네요.
근데 그분은 아닌 것 같고, 그분은 아닌 것 같고, 도찐개찐이라 그래.
어, 맞아요. 어, <laughs> 알려드리고 좀 더 질문해볼게요. 아, 대충 아신 것 같아서. 이분은 영부인 김혜경님이세요.
나 돌패면 뒤지게 맞겠네 또. 어?
아, 전 영부인 말씀하셨으니까 전 영부인과 지금의 영부인 뭔가 어떤 분이 좀 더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laughs> 여기 만만치 않지.
궁금해졌어요, 갑자기. 어, 진짜요?
기운 만만치 않지.
오,
근데 이 사람이 있잖아. 기운도 좋고 에너지도 좋고 다 좋아. 근데 이거를 진짜 좋은 데 쓰면은 자기가 진짜 그 자리에서 자기 이름값을 할 수가 있어.
네. 네. 오,
그 정도로 기운은 좋은 기운은 들어왔는 건 사실이야. 근데 이 사람이 이 기운을 어떻게 쓰는 거에 따라서 이 사람이 있는 위치가 있잖아. 부끄러운 자리가 될 수가 있고 빛나는 자리가 될 수가 있는 거야.
아, 어,
그러니까 사람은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그러잖아.
네.
그치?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이 이제 여기 때 이제 높은 자리로 올라갔잖아. 그럼 높은 자리로 올라가 있으면은 그 자리에 걸맞는 말과 행동을 하면은 자리에 맞는 격에 맞는 행동을 하면은 괜찮을 것인데 사람인지라 이 성향은
네. 어. 그러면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면 괜찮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근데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시는 분이다.
그치.
아, 뭔가 그러면 이분은 전에도 계속 대통령의 영부인들이 있으셨잖아요. 뭔가 비교를 하자면 어떤 분과 제일 비슷해 보이세요?
꼭 그거 입으로 말해야 돼? 어?
궁금해요.
도찐개찐이라고 아까 일러줬잖아.
아, 그분, 바로 앞전 그분과, 그럼 그분과 그럼 비슷해 보이시다고 말씀하시는 거네요. 남편분이 대통령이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임기가 5년이니까 5년 동안은 계속 이분을 보필해서 영부인으로서 해 나가셔야 하는데 괜찮을까요?
이것도 꼭 말해야 돼? 어?
네, 말해주세요.
아, 나 돌파면 계속 두드려 맞으면 네가 내 책임지나? 어? 아우, 나는 무서워. 난 무서워. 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응? 근데 조용하게 가지는 않는다.
음, 네.
조용하게 가지도 않고, 맨 도찐개찐이라.
음,
뭐 묻은 개가 뭐 나무란다는 식이야.
아, 그럼,
응.
남편을 끌어내리는 내릴 수도 있을까요, 이분이?
전에도 그랬는데 이번에라고 안 그럴 그게 있겠나.
<laughs> 터치계시니까. 어. 그럼 이분 약간 좀 권력욕이 대단하신 분이실 것 같아요.
맞아.
결국에는 이 자리에 앉으셨으니까.
그치.
그러면 더 이상 더 갈 게 없잖아요. 여기가 최고의 자리니까. 더 그러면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실 법도 한데 그렇게 보이시진 않으세요?
사람인지라 있지 돈 싫어하는 사람도 없고, 사람인지라 싫고 좋은 게 분명한 거야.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욕심은 한도 끝도 없는 것이고, 돈은 가지면 가질수록 더 좋은 것이고, 베풀지는 않을 것이고,
그쵸. 알겠습니다. 어, 이분 뭐 조심해야 될 거 뭐 입이나 행동이겠죠. <laughs> 말씀 안 하셔도
뭐 굳이 꼭 뭐 말을 해야 아나? 꼭 말을 해야 아나?
그래도 말씀해주세요.
그래도 뭐 조심하라하는 말을 그런 말보다는 그냥 이런 말을 하고 싶어. 그래도 최고의 자리에 또 영부인이 되셨으니 조금 더 좀 침착해지고 보는 시야를 조금 넓게 보시고 우리 국민들을 좀 이렇게 더 잘 살 수 있게 우리 또 국모잖아, 맞잖아, 그치?
음, 음, 그쵸, 그쵸.
영부인이면 국모고 또 우리나라의 대표 어머니가 되는 사람 아니나 국민의 그러면 그 자리에 걸맞는 그런 참다운 어른이 되어줬으면 좋겠어.
맞아요. 알겠습니다.